삼촌, 얼굴이 안 좋아. 무슨 일 있어?
많이 힘드네.
왜? 무슨 일인데? 택배 일이 많아?
배송했던 물건이 없어졌다고 나보고 배상하래.
뭐? 그걸 왜 삼촌이 배상해?
그러게.
표준계약서는 알아봤어?
표준계약서?
Everyday 밤낮으로 배송하는 우리 삼촌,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데 돈 뜯기게 생겼네. Everyday 밤낮으로 배송하는 우리 삼촌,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데 돈 뜯기게 생겼네. 표준계약서가 도착했습니다. 불합리한 배상 책임 by you. 너 맘대로 계약해진 너 수수료는 right now. As much as we know, like make money fairy. As much as we know, like make money fairy. 불합리한 대우는 정당하게 신고하자. 표준계약서를 작성하자. Everyday 밤낮으로 배송하는 우리 삼촌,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데 돈 뜯기게 생겼네. Don't worry, Uncle sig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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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공정위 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틱톡과 유튜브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노래 잘 들어보셨나요? 저희 삼촌뿐 아니라 요즘 택배기사분들께서 고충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코로나로 인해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물량 주문량이 워낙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택배회사 측에서 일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주지 않거나 택배회사의 일방적이고 고압적인 태도로 기사분들께서 많은 어려움을 토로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조리를 개선하기 위해 사회적 합의 주요 사항을 담은 표준계약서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에 공표되었다고 합니다. 분류 업무를 보다 명확하게 정하고 심야 배송을 제한하는 등 택배 종사자들의 적정 작업 조건을 보장하고 공정한 계약 체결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표준계약서라고 하니 정말 든든하네요. 표준계약서는 국토교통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택배 서비스 산업 표준계약서를 검색하시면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공정거래위원회와 함께 기사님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응원해주세요. 공정위 TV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